인트로다 이거. 저희가 소떡소떡 원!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쿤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10분 정도 되는데요. 아니 새벽 5시부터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죠? 오늘은 제가 다니는 교회에 청년 찬양팀 부산을 가자는 제안을 해가지고 7시 10분 비행기를 타고 빨리 도착을 하고자 지금 지하철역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Let's go! 9호선에 이렇게 계단이 많습니다. 이야, 한 명을 만났어요. 몇 시부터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죠?
저 10분이요.
손은 언제까지 흔들 거죠?
네, 그 지하철.
우리 마지막 동승자분도 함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열차는 30분에 출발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세계의 관종 김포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기 있다. 부산. 사전에 모바일 티켓을 미리 끊어놔서 짐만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 다들
얘네 들고 가면 되잖아요. 그지? 지금 나보자.
인원이 지금 한 명 빼고 다 모였는데 아무튼 출발합니다. 공항 검색을 다 마치고 이제 19번 게이트 방향으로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마가 한지밖에 안 보여.
안 보여? 와.
민호 형
안 받으시죠?
지금 일행 한 명이 일어나지 않아서 초조함을 보이고 있는.
저요?
요새 다들 입에 거미 한 마리씩 물고 다니잖아요. 지금 탑승 시간이 다 돼서 줄을 한번 서보겠습니다. 이쁜 척, 예.
나 여기서
예. 지금 비행기 타기 위한 버스에 탔어요.
와, 진짜 부담스러운 앵글이다.
저희가 탈 비행기입니다. 빨간불, 파란불. 지금 24F 좌석을 찾아서. 탑승 소감이 어떤가요?
안전벨트 매고 있어.
탑승 소감이 어떤가요?
뭐야.
그럼 여러분 부산에서 봅시다.
막내야. 보라색 막내.
아, 비행기 떴습니다. 떴어요. 지금 부산에 비가 와서 그런지 비행기가 엄청 흔들리고 있어요. 착륙. 좀 잤나요?
졸려요.
좀 잤나요?
아, 얘 때문에 못 잤어요.
안녕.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웰컴. 부산 땅을 밟는 순간입니다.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냐면요. 이쪽이에요. 바람이 얼마나 부냐면요. 바람이 얼마나 부냐면요. 아, 여러분 부산 우산 쓰기 번거로우니까 우의를 샀는데
이거 그냥 이미지 옷 같은데?
지금 잠시 비를 피해 여기 뭐라 그래요? 대피소예요? 우여곡절 끝에 차를 찾아서 탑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어. 오, 사랑해 주소서 사랑해요.
바람이 얼마나 부냐면요. 우와, 잠깐만.
무슨 태극기 날려 진짜.
겁나 웃겨 진짜.
저는 물밀면 소로 먹겠습니다.
소짜리가 있거든.
몇 분 정도 걸릴 것 같아? 안 봤지. 어이. 바로 받으시네요. 아니세요?
골고루
먹고 싶어요.
있는데 위에 시트가 그게
이건 물밀면, 이건 비빔밀면, 이거는 만두.
왜 단무지를 두 개만 줄까요?
다른 주차장이구나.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많이 오지 않은.
아, 돌려달라고요? 응.
그럼 먼저 맛있게 빨리 먹어.
어때, 맛집이에요?
이 단무지는 일단 맛집입니다.
아, 단무지 맛집이에요?
미안.
아니.
무.
맨
자, 이번에는
핑크가 들어가면 사실.
편육. 그럼 또 다 되네?
누나 너 배고파?
저요?
응.
왜냐면 만두를 아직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하나도 안 먹었어?
예.
왜?
안 줬어?
자, 이거는
희민이가 만두 안 줬어?
미안. 채린이도 같이 나옵니다.
쉬면 뒤에 일정이 다 날아가지 않을까?
밀면이 계피향이 나요.
안 튀었네요.
보이겠네요.
안 튀었어.
너 여기까지 걸어오는. 너도 그런 거 뭐 만들어.
뭐요?
지우예요.
찌우찌우 그럼.
알, 주, 노,
와.
근데 진짜 좋아.
초, 파, 남, 보.
이렇게 돼.
분홍색.
거기 가서 세팅해야 되는 게 음향밖에 없어서.
이거 누구 건데요? 이거 누구 건데요?
빨대 한 개.
이거 누구 건데요?
그게 아마 내 걸 거야.
자, 아이스를 하나 넣었다고 얼마나 달라.
아메리카노 이렇게.
얼음을 하나 타니 정말로 맛이 좋아졌군요.
근데
좋으니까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
아, 귀도 너무 빨개졌어요.
그래서 아니 혹시나 해서 나랑 친했지.
비가 많이 와서 실내 아쿠아리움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우와.
저기 풀렸다. 저기 잘 풀리네. 그러니까 단추가 잘 떨어 그 빠져.
여기
괜찮아요?
야, 우리 괜찮아.
지하상가까지만 들어가면 돼. 지금 지우만 옷이 초록색이 아니어서, 아, 우리가 무지개 색깔로 옷을 맞추긴 했는데 지우 색깔이 쨍한 초록색이 아니어서 쇼핑을 왔어요.
이거 초록색이 아니잖아. 초록색이 아니잖아요. 아니, 남성복을 입자. 남성복을.
이거 작은 사이즈밖에 없는 건가요?
레이스 있네.
아, 제발요.
레이스 달려 있는 것도 괜찮은데. 10,000원이요?
맞아.
살래?
야, 이거는 좀 더 무난하고 꺼내주신 건 뭐예요?
죄송한데 혹시 입어볼 순 없어요? 아, 그래요? 야, 입어보자 일단.
경건한 마음으로.
너 왜 이렇게 착하냐 너. 진짜 너.
이거
야, 진짜 장난이 아니라 별로 안 이상해.
아니 이렇게 늘어나네.
와, 겁나 펄렁.
다이소에서 판초오이 3,000원짜리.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예. 이거 1인용이 아니.
Hi.
Hi.
인용 우비 참 좋아요. 신발 다 절었어요.
와, 비 오고 난리의 현장입니다 지금.
맞습니다, 빅스.
빅스. 헌팅을 하면 뭘 하고 놀아?
서로 볼에 찍어줘.
난 볼이야. 오른쪽, 왼쪽. 볼륨.
딴딴. 옆 사람. 딴딴. 자기 볼에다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오른쪽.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야. 분위기가 겁나 싸해.
와우.
그 카톡으로 왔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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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한 바퀴 돌고 지금 부산이 호우주의보예요. 저희 아르니온 전부 다 이렇게 우비 쓰고. 근데 진짜, 진짜 장난 아니다.
와. 깜짝이야.
미끄러지면 안 돼. 아쿠아리움에 도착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쿠아리움으로 들어갑니다. 다이빙 시작. 공기 같아. 오, 정면.
궁금하실 텐데요. 중하세요.
여기가 입이고요. 다리가 이렇게 있는데 안에 뭐가 많죠? 맞죠?
발판이 진짜 커.
No, no.
눈이 분명 여기 있는데.
상어입니다.
되게 좋아.
해봐. 야.
1인 아니에요?
한바탕 비 맞고 지금 그 숙소 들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들어가서 보겠습니다.